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서 광고에 사용될 키워드를 수집하는 방법과 쿠팡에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오면 어떻게 광고를 해야 하는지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되니 먼저 시청하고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핵심 내용은 딱 두 가지죠. 좋은 키워드를 찾는 방법과 그 키워드를 가지고 세팅하는 방법. 자, 그럼 바로 키워드를 찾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키워드를 수집하기 전에 이것을 알아야 돼요. 좋은 키워드가 뭐고 메인 키워드하고 서브 키워드는 어떻게 다른지. 예를 들어서 강남역에 산다고 해볼게요. 만약 커피를 오늘 누구와 마시기로 했다면 강남역 근처 커피숍 이렇게 검색을 하겠죠. 누군가 강남역 근처 커피숍을 키워드로 광고를 돌리고 있다면 고객이 검색했을 때 그 키워드를 보게 되고 광고를 돌리고 있던 사람은 매출이 발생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키워드가 효율이 좋아 보이는 키워드는 광고 경쟁이 심하고 다른 키워드보다 상대적으로 단가가 비쌉니다. 그러면 이런 키워드 광고의 특징을 분석해 본다면 저희는 좋은 키워드라는 것을 정의할 수가 있죠. 좋은 키워드란 고객이 원하는 목적의 키워드입니다. 물론 이 키워드 관련해서 지난 영상에서도 조금 알려드렸는데 크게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죠. 메인 키워드는 제품을 소개하는 정확한 특징과 목적에 해당하는 키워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검색량이 대부분 높습니다. 예를 들면 남자 지갑, 남자 반지갑, 남자 가죽 지갑 이런 것들이 있겠죠. 서브 키워드는 이런 메인 키워드에 부가적인 명사, 형용사, 부사가 조합된 키워드입니다. 예를 들면 30대 남자 지갑, 40대 남자 지갑, 30대 남자 지갑 브랜드 등이 되겠죠. 당연히 조합된 키워드라 메인 키워드보다 광고 경쟁이 적고 검색량이 낮은 키워드가 서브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좋은 키워드를 뽑을 때 첫 번째로 고객이 원하는 목적에 맞는 메인 키워드를 먼저 찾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메인 키워드에 조합할 명사, 형용사, 부사를 조합시켜서 광고 경쟁이 적은 서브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안 가시는 분 없죠? 이해 안 가시면은 이 앞부분을 계속 돌려보세요. 좋은 키워드가 뭐고 메인 키워드가 뭐고 서브 키워드가 뭔지. 그러면 이런 좋은 키워드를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고객이 내 제품을 찾는 데 사용하는 메인 키워드들은 먼저 생각나는 대로 엑셀에 다 적어보도록 합니다. 엑셀을 켜고 메인 키워드라고 먼저 적으시고 여기에 내가 광고를 돌릴 생각나는 메인 키워드를 한번 다 적어보세요. 저는 양말이라는 메인 키워드를 가지고 최대한 키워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생각나는 대로 최대한 적어보시고 기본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메인 키워드들이죠.
내가 아는 키워드들을 모두 작성했다면 그 다음은 내가 모르는 메인 키워드들을 찾아봐야겠죠. 그것을 찾는 방법은 네이버 광고 시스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네이버 검색 광고 치고 들어오면은 네이버 키워드 도구라는 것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메인 키워드와 연관 키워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 키워드 도구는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 사용 가능하시니까 로그인 하셔가지고 키워드 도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키워드에 남성 양말이라고 치고 검색을 하면 내 상품과 연관된 모든 키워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 상품과 연관된 키워드를 최대한 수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인 키워드들이 어느 정도 수집이 되겠죠. 수집된 이 메인 키워드들을 다시 복사해서 다시 연관 키워드에 검색을 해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찾았던 메인 키워드들은 모두 중복이 제거되기 때문에 중복이 제거된 내 상품과 연관이 되는 키워드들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키워드들도 계속 반복을 해주신다면 내 상품의 메인 키워드들이 최대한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메인 키워드들을 복사를 해서 다시 엑셀에 붙여넣기를 해주면 됩니다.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아마 이쯤 되면 질문사항이 한 가지 생기실 거예요. 검색어 수가 너무 적은 키워드는 어떻게 해야죠? 처음에 설명드린 좋은 키워드라는 것은 검색량은 높고 광고비가 높은 키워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소개하는 정확한 특징과 목적에 해당하는 키워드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색어 수에 상관없이 고객의 목적에 맞는다면 모두 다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키워드 광고는 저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이 검색어 수가 높아야 된다는 것보다는 클릭당 광고비가 발생하는 CPC 광고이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목적으로 클릭이 발생하는 것, 그리고 매출이 발생하는 것, 이것들을 checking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검색어 수가 많든 적든 우선 모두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메인 키워드들이 경쟁이 심해서 입찰가가 비싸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을 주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희는 최소 입찰가로 광고비를 고정하고 클릭과 매출이 발생하는 키워드들을 찾는 겁니다. 이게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저대비 다노출 전략인 거죠. 저희는 어떤 검색어에서 어떻게 매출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좋은 키워드를 되는 대로 모두 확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메인 키워드 외에 서브 키워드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키워드는 메인 키워드의 부사, 형용사, 명사가 조합된 키워드라고 알려드렸죠. 서브 키워드를 찾는 방법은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키워드를 조합하는 툴로 키워드들을 조합해서 서브 키워드를 찾는데, 키워드 사운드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것을 활용하고 있고, 활용하는 방법을 이제부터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키워드 사운드라고 치면은 사이트가 바로 나오는데 눌러서 접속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키워드 사운드 사이트에서 왼쪽 화면 보시면은 키워드 조합기가 있거든요. 이 키워드 조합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엑셀에 있는 키워드를 넣어줄 건데 메인 키워드를 중심으로 조합할 키워드를 넣어줄 건데 각 키워드들이 내가 만들려는 키워드 어느 위치에 들어갈 수 있는지 유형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메인 키워드겠죠. 두 번째가 메인 키워드를 중심으로 맨 앞과 맨 뒤 어디에도 조합이 돼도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를 넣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게 되겠죠. 30대, 40대, 50대 이런 앞과 뒤 어디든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들을 넣으시면 되고 두 번째 열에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열은 맨 앞에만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들을 넣어줍니다. 세련된 이런 키워드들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열은 맨 뒤에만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를 넣어줍니다. 예를 들면 추천, 브랜드 이런 것들이 있겠죠. 물론 브랜드, 남자 양말 이렇게 맨 앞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목적의 의미가 약하기 때문에 앞에 들어가는 게 가능하더라도 이렇게 정형화 시켜서 분류를 해주는 겁니다. 키워드를 모두 적었다면 다시 키워드 서라운드 웹페이지로 이동을 해줍니다. 화면을 보면 키워드 1, 2, 3, 4가 나와 있는데 저희가 엑셀에 만들어 놓았던 키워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순서대로 나열해주고 화면을 아래로 내리면 조합 규칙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1 플러스 2는 위에 넣었던 키워드들의 조합을 이야기하는데요. 1번과 2번 순으로 조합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2 플러스 1이라는 건 두 번째 것을 먼저 나오도록 조합을 한다는 것이고 이제 저희가 원하는 순서의 조합을 선택해주면 되는 겁니다. 조합 규칙을 보면서 최대한 조합 가능한 규칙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우선 한 개 키워드는 의미가 없죠. 저희가 조합을 통해서 서브 키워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1번이 메인 키워드였으니 해당 키워드가 조합이 안 되어 있는 규칙은 필요가 없겠죠. 반드시 1번 키워드와 조합이 되는 키워드로 진행을 해야 되고 나머지는 모두 패스합니다. 그리고 2번은 메인 키워드 앞과 뒤 어디에도 들어갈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3번은 메인 키워드 앞에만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들만 분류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3번이 속한 조합인데 맨 앞에 없는 키워드 조합을 모두 패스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번은 맨 뒤에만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를 모았죠. 그래서 4번이 속한 조합인데 4번이 맨 뒤에 없는 조합도 모두 패스를 해줍니다. 그럼 제가 최대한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런 조합들만 남게 되는데 오른쪽 메뉴에 키워드 조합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조합된 서브 키워드 항목을 전체 선택해서 엑셀에 옮겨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서브 키워드를 만드는 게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조합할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 이런 서브 키워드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정말 많은 수의 키워드를 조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광고 그룹에 등록을 해야겠죠. 쿠팡 윙에 접속하셔서 쿠팡의 왼쪽 메뉴에 광고센터 메뉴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쿠팡 광고관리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광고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광고 등록 메뉴에서 매출 성장을 선택합니다. 캠페인 명을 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캠페인 하나 자체가 여러분들이 광고를 테스트하는 한 개 단위라고 보셔야 돼요. 캠페인 아래 여러 가지의 그룹을 만들 수 있는 거고, 캠페인 단위별로 광고비가 소진되는 거니까 캠페인별로 광고를 테스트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적당히 캠페인 명 정해주시고, 일단 종료일은 없음으로 하시고, 광고 그룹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만드시면 되는데, 저는 약 5,000개 정도의 키워드를 입력할 거라서 1번부터 10번까지 광고 그룹을 만들 예정이거든요. 최대한 저희가 조합한 키워드를 다 넣어야 되는데, 쿠팡은 광고 그룹 하나에 500개 이상 키워드를 넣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500개씩 10개를 넣으려면은 10개의 그룹이 필요하겠죠. 만약 그 이상의 키워드를 더 넣기 원하신다면은 더 많이 광고 그룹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이 광고 그룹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몰라요. 최대한 많이 안 만들어 봐서. 근데 10개 이상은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광고 설정 수동으로 해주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의 제품을 검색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하시고, 상품 효율 지수가 있는데 이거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가 하려는 전략에는 키워드 효율 같은 거 보실 필요 없이 광고에 의한 최대한 많은 키워드에 노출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 주셔도 됩니다. 광고 운영 방식은 직접 운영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하루 예산을 3만원으로 잡을게요. 사실 10,000원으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스마트 타겟팅을 off로 만들어 주세요. 여기에 이제 저희가 구했던 키워드들을 500개씩 넣어주면 됩니다. 제가 총 조합한 키워드가 약 5200개 정도인데 여기서 500개씩 끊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구분하기 쉽게 키워드 앞에 번호를 순서대로 매겨주시고 1, 2, 3 적은 다음에 드래그해서 끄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조그마한 네모가 있어요. 요거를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검은색 십자가를 변하는데 더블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카운트가 매겨집니다. 여기서 1번부터 500번까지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전체 선택을 하시고 여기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입찰가는 일괄 입찰가 선택하시고 100원으로 전부 고정을 진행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검색 영역은 여러분들이 검색으로 나타났을 때 키워드 노출되는 게 아니라 검색하지 않아도 막 위나 아래 여러 가지 광고 뜨는 거 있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건데 이것도 100원으로 일단은 고정을 해주세요. 나중에 이 영상 말고 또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준비할 거긴 한데 그때 이제 광고비에 대한 세팅과 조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한번 제가 컨텐츠로 다뤄보긴 할게요. 근데 당장에는 100원으로 설정해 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건들지 마시고 여기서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캠페인 광고 관리로 돌아가기 하시고 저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캠페인이거든요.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여기 그룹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추가를 하시고 똑같이 2번, 나머지 다 똑같이 해주시고 501번부터 1000번까지 또 선택한 다음에 그대로 또 붙여 넣어주시고 비검색 영역도 100원을 해주시고 여기서 다시 완료를 누르면은 이렇게 키워드 1000개가 등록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만들어서 총 10개를 만들면 5000개의 키워드가 등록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모든 키워드 세팅까지 마친 거고, 저렇게 만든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생성을 하셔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테스트를 해보시면서 3만 원을 썼을 때 그 키워드들 중에서 전환이 일어나는 키워드가 있을 거고 클릭만 많이 되는 키워드가 있을 거고, 그런 키워드들을 이제 수집을 하는 거죠. 일주일 동안 소진을 시켜봤는데 전환이 되는 키워드들이 있다면 그것들만 따로 뽑으시고 모아두신 다음에 걔네만 다시 캠페인을 만들어서 광고를 돌려보면 굉장히 효율 좋은 키워드들만 모이겠죠. 그러니까 최대한 키워드를 많이 발굴해서 넣어서 돌려보고 좋은 서브 키워드들을 최대한 발굴해서 하나로 관리를 하면은 좋은 키워드들만 모이게 되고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광고를 돌리고 난 다음에 키워드들에 대한 효율을 어떻게 확인을 하고 얘네에 대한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다음 컨텐츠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